안녕하세요, 퀸크리즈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 어, 닥터자르트의 구십구 퍼센트 오리진 오일 리뷰예요. 음, 그 정말 너무나도 많은 별명을 지어놔서 오히려 더 헷갈리거든요. 잠시 요거 보여드릴까요? 어, 어머, 거꾸로네요. 요렇게. 지금 보시면 여기 뭐 부담 없는 오일, 겁 없는 오일, 리얼 오일, 피부가 먹는 오일, 파워 오일, 무슨 뭐 마이크로 오일, 담백 오일, 솜털 오일, 너무나도 많은 별명을 붙여놨는데요. 그 많은 별명이 다 수긍이 되는 정도로, 근데 하나만 정했으면 좋겠는, 어, 그런, 그런 이제 제품이에요. 닥터자르트가 이게 진짜 원래 패, 지, 지금 컨펌이 난 패키지인지 모르겠는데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근데 딱 구십구 퍼센트 오리진 오일에 너무 잘 어울릴 만한 그런, 그런 패키지예요. 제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음, 그 올리브 오일이랑 sweet almond oil, 그 다음에 macadamia nut oil, 요렇게 세 가지를 주축으로 해서 다른, 어, 뭐 여러 가지, 뭐 지금 여기 보면 베르가, 베르가못 열매 오일도 있고 오렌지 껍질 오일도 있고 뭐 오마, 오, 장미꽃 오일도 있고 쓴쑥 오일도 추출물도 있고, 이런 천연이, 천연, 천연 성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들어있어서 정말 피부에도 너무너무 좋을 만한 그런, 그런 오일인데요. 어, 여기 보시면 전 성분이 다 쓰여 있고 되게 간단해요. 간단하게 드-, 쓰여 있고, 어, 용량은 이십오 밀리리터. 사용 방법은 크림 전, 전 단계에서 두 방울 떨어뜨려서 손바닥으로 가볍게 두드리면서 흡수시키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, 이런 오일 제품도 정말 전천후거든요. 스킨에, 파운데이션에, 이런 뭐 자연 뭐 알로에에 섞어서 쓰기에도 굉장히 좋고, 뭐 이런 에센스에도 같이 섞어서 해, 하셔도 괜찮고요. 뭐 어느 단계에 사용을 하셔도 부담스럽다거나 얼굴에 트러블이 난다거나 저는 그런 부분들이 지금 없어서 많이 민감하시지만 않으셔도 뭐 잘 맞으실 것 같아요. 되게 민-, 민감한 친구한테 발라줘 봤는데 뭐 다른 얘기 없더라고요. 여기에서는 지금 어, 사용을 스킨, 스킨케어에 뭐 토너, 에센스, 뭐 팩, 마스크 시트, 헤어팩, 바디로션, 프라이머, 비비크림 뭐 이런 데서 한 방울 섞어서 사용하는 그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는데요. 진짜 뭐 내가 원하는 좀 뻑뻑하다 싶은 이런 뭐, 요, 요 제품이 되게 이제 그 광이 없어요. 약간 매트한 타입인데 왜 한 번씩 나도 좀 커버력은 있는데 좀 매트한 느낌 말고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되나? 그런 생각 드는 제품에 이런 오일 딱 떨어뜨려 주시면 되게 좋거든요. 자, 그러면 안쪽을 보시면요.
요렇게 골판지로 되어 있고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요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패키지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유리타, 유리고 요거는 그 요, 여긴 철재질이고 안쪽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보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찰랑찰랑 하거든요. 이렇게 되게 가벼운 오일인 건 진짜 확실해요. 제가 이때까지 써봤던 오일 중에 제일 가벼웠던 게 눅스의 드라이 오일이었어요. 이제 그거보다 더 가벼운 느낌이 더 드니까 굉장히 가볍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고요. 음, 개봉 후 십이 개월 안에 사용하시기 때문에 뭐 그냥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거고, 이십오 밀리리터 치고는 굉장히 또 좀 커 보이고요. 뭐 넉-, 넉넉하게 쓸 수 있고, 또 다른 것들은 왜 그 스포이드를 고무로 해놔서 어떠, 어떨 때는 막 찐득찐득거리거나 막 녹아버리거나 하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여기 되게 예쁘게 잘 돼 있고 요렇게 눌러서 쓰는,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요, 요렇게 쭉, 음, 요렇게 지금 짜서 쓸 수 있는 그대로 보셔, 보이, 보이셨죠? 음, 요렇게 손으로 누르면 요렇게 눌러서 쓸 수 있는, 보시면 지금 주르르르 흐르거든요. 이게 되게 가벼우면서도 그, 그 촉촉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. 보통 오일들은 딱 닿으면 약간 따뜻한 느낌이 먼저 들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가볍기도 가볍고, 어, 진짜 천연의 느낌이 확 드는 그런 편안한 느낌이라서 음, 그 피부가 답답한, 답답함도 전혀 느끼지 않고요. 그러니까 제가 사용해본 오일 중에 가장 가벼운 오일 중에 하나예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펴바르면요, 전체적으로 이렇게 번들번들 거리잖아요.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이게 신기하게 흡수가 싹 돼요. 그래서 보통 왜 우리 오일을 바르면 내가 그냥 어쨌든 간에 오일 보습막을 내가 딱 씌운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 제품은 피부의 그 수분과 그 다음에 이 오일, 오일이 가지고 있는 그 천연의 느낌을 피부 속까지 싹 갖다 주는 느낌, 어, 느낌과 함께 정말 미세하게 그냥 피부 코팅을 싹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어, 이거는요, 향이 딱 왜 그 꽃에서 맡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큼한 꽃, 꽃향이죠. 그, 그런 향이 나서 바르면서도 아로마 테라피의 효과도 함께 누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특히 이제 이거를 사용하면서 크림이랑 되게 많이 섞어서 썼, 썼었어요. 크림 좀 손바닥에 덜어놓고, 어, 두 방울 떨어뜨려서 섞어서 얼굴에 누르, 누르듯이 바르고 그렇게 했거든요. 지금 보시면 제가 요 피부 요거랑 요거랑 지금 달라요. 요쪽은 제가 미리, 어, 크림, 아니, 크림이래.
오일을 발라놨었고 이쪽은 지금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 별 차이가 없어요. 근데 저, 제가 좀 지성이기도 하고 어, 근데 진짜 딱 흡수가 되고 나면요, 번들거림이 없어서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카메라에도 그만큼 잡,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보다는 훨씬 더 진짜 많이 덜 번들거리는 느낌이고, 제가 지금 얼굴 전체에 바를 양을 손등 하나에도 발랐는데도 미끈거리다, 미끈거린다거나 답답하다거나 아니면 막 진짜 찝찝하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서 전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거든요. 이거는 진짜 어떤 제품에도 다 섞어서 쓰셔도 괜찮아요. 저는 조금 더 그러면 이렇게 토너 같은 거, 거에도 토너에 한 두 방울, 한 방울, 한 방울 정도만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대충 섞은 다음에 손으로 문질러서 이렇게 바르시면 그 토너가 가진 그 수분감과 그 수분이 흡수가 될 수 있도록 든든하게 지켜주는 그런 느낌들이 들어서 어, 아마 더, 음, 더 기분 좋게 쓰, 쓰실 수 있을 거고요. 뭐 수분 크림이라든지 에센스라든지 그런 제품들이 왜 조금, 아, 약간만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제품들 있죠. 거기에다가 요, 요 오일을 딱, 이거 또 깃털 오일이라는 그런 별명도 또 붙어있을 정도로 진짜 되게 많은 별명 중에 하나만 정했으면 좋겠는 이런 가벼운 느낌이라서 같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괜찮아요. 그리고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이 파운데이션이 지-, 아까 말씀드렸듯이 되게 그 좀 많이 매트예요. 근데 요거를 지금 덜어서 제가 반쪽씩 반쪽씩 이렇게 덜어 놓을게요. 덜어 놓고 요쪽은 제가 이렇게 오일을 섞어서 보여드릴게요. 밑에서 또 사진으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사진으로도 촬영하도록 할게요. 어, 요렇게 바르시면 지금 이제 제가 대충 발랐는데 표시가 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랑 광 자체가 지금 제가 눈으로 보기에 확, 확실히 다르거든요. 이게 그 이 오일을 딱 섞자마자 그 묽어지는 게 아니라 아, 나 영양 좀 들어갑시다. 어, 이런 느낌으로 딱 발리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아마 그 평소에 이렇게 뻑뻑해서 뭐 사용을 하지 못했던 그런, 어, 파운데이션이라든지 베이스 제품, 그 다음에 뭐 프라이머라든지 뭐, 뭐 어떤 거라도 괜찮아요. 정말 뭐 수분, 수분감만 있고 자꾸 너무 확 날아가 버린 그런, 어, 가벼운 수분크림, 뭐 토너 다 괜찮거든요. 이 제품 경-, 같은 경우에도 되게 그, 어, 뭐 저렴하게 나왔는데 이거랑 같이 쓰니까 좀 더 든든하고 이 제품, 제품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도 같이 쓰니까 더, 어, 진짜 그 느낌이 배가 되는 그런 거 되게 좋았어요. 아, 이제, 이제 진짜 표시가 나네요. 이런, 이쪽에는 아까 밑에 또 제가 비-, 그 페이스 오일을 발랐어요. 근데 그 위에도 지금 이렇게 매트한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이렇게 뭐 여기서 지금 광이 막 나는 그러니까 이런 게 흡수가 싹 되면서 진짜 피부가 훨씬 더 좋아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. 제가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. 손을 살짝 닦고 어, 다른 제품이랑 아까 섞어서 제 얼굴에 바르는 거 보셨는데 그냥 요것만 제가 사용하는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. 전 한 두 방울 정도, 그 다음에 좀 오늘 좀 건조하다 싶으면 세 방울 정도, 세, 세네 방울 이렇게 쓰거든요. 요거를 지금 이제 손바닥에서 데우는 거예요. 이렇게 데워서 피부 좋아진다, 좋아진다 하면서 바르면 진짜 더, 더 그렇게 된대요. 마음이 진짜 아 그러냐면서 이렇게 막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뭐 저는 그렇게 꼭 바, 발라요. 이렇게 얼굴에 뭐 바를 때 좋아진다, 좋아진다 이렇게. 지금 보시면 제가 그 심한 지성 피부인데도 불구하고요. 그 얼굴에 발랐을 때, 으, 지저분해. 어, 정말 너무 기름기 돌아. 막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 굉장히 얇게 발리면서도 피부가 되게 든든한 느낌이 들고 되게 촉촉해요. 지금 제가 막 이렇게 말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붉어졌는데 이, 이럴 때 저 뭐 바르면 너무 찝찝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, 저, 이 제품은 찝찝한 느낌 전혀 안 들어서 저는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정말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가볍고 괜찮은 오일, 그 다음에 외국의 그런 좋은 비싼 제품들이랑도 비교를 했을 때, 어, 진짜 이길 수 있을 만한 그런 괜찮은 제품이라서 저는, 어, 추천해 드릴게요. 이번에 또 특히 또 이번 겨울에는 페이스 오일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되, 되게 다양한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잖아요. 그 많은 브랜드 중에서도, 어, 나 지금 정말 가볍고 피부에 좋은, 그다음에 편안한 오일 찾고 싶다 하시면 닥터자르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오리진 오일 사용을, 해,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 너무나도 별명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깃털 오일이라는 그 이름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닥터자르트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오리진 오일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